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너의 능력을 한층 더 성장시켜줄 거야.
이 생각은 버리고 싶지 않은데.
주저. 잡는다.
조심해줘.
뭐야?
뭐야 얘.
가자라. 잘 안 보일 거야.
가볼까?
가자라. 빨간색. 눈이 두 개나 걸렸네.
해주지.
어라? 빵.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움직이지 말아줘.
안녕.
어이, 안 가?
왜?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색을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따!
비켜 스킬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
이 녀석들 다구리를.
왜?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이걸 내가 만들었다니.
난리가 났나 보구만.
저, 잠깐만.
아, 한 팀 더 왔네. <laughs> 내 팀인데 여기?
색을 바꿔볼까? 바꿔볼까? 빵.
왜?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색을 바꿔볼까?
아씨, 이게 무슨 일이야.
훈련의 일부다.
<laughs>
왜?
이게 뭔 난리야 이게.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아,
야수의 심장 let's go.
들었니? 금지구역 늘어난 된다.
으! 혼자가 아니군.
지금부터
아싸 살았다. 아싸 죽었다.
색을 바꿔볼까?
나이스.
빵.
지긋지긋한 납작이 돌아왔다.
위험해지겠어.
오늘 드디어 밥다.
<laughs>
이 정도는 해줘야지.
조금만 쉴래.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초록색을 보면 왠지 마음이 차분해져.
금구가 없는디?
생각은 다른 느낌.
우리가 이긴 것 같은데?
그래도 빵 죽는 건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어이 가라.
드디어 밥값을 하는 거야.
얘네 지금 여기서 느낌표 냈으니까 여기 지금 길막하고 있겠다. 오씨, 똑똑한데?
그렇지. 빨리 움직여야지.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곧 위험해지겠어. 잉어는 없나? 아, 조금만 쉴래. 이 색으로 하자. 색을 바꿔볼까?
이게 네 계획이었다면 미리 말해줘야 했을 거다.
바꿔볼까?
아, 네.
그림이 어쩔 수 없지만
아, 이게 내가 시체를 좀 잘 갈면은 상관이 없는데 시체를 못 간다, 캐릭터가.
아쉬워.
아, 테오도로 잘하더라. 우리가 물고 시작했는데 이런 젠장! 심상치 않다 싶더니.
나의 다른 재능을 알게 된 것 같아. 색을 바꿔볼까? 커져라! 바꿔볼까?
이게 안 맞았어? 둘 중 하나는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빵. 진짜 보이잖아. 같이 있어줘.
이 색으로 하자. 색을 바꿔볼까?
드디어 밥값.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이거 하고 지쳤단 소리는 하지 않겠지?
어, 휴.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전 여기도 한 팀 있고 여기도 한 팀 있고.
이 색으로 하자.
어, 나이스.
왜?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나 이러고 싶지 않단 말이야.
오케이, good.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색을 바꿔볼까? 아무도 없는 거지? 색으로 하자. 색으로 하자. 악몽이라면 빨리 깼으면 좋겠어.
왜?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이 정도는 해줘야지.
3, 2, 1, 지금.
빨리 움직여야지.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어? 뭐야? 아, 여기에 지뢰가 있네?
당황하지 마. 용사 스킬을 사용해서 상황을 바꿔보자.
그림이 좀 더 잘했다면.
아, 여기에 지뢰가 있어. 방금 전에 지뢰 없었으면 뒤돌아서 파했으면 흡혈 한번 했을 텐데.
정말 미안해.
이거 아니잖아. 어, 뭐야?
반가워. 이 색으로 하자.
어머.
그래, 어떤 사람이 보여줄게.
살려준 값어치는 해야지. 그래.
오, 도망쳐!
그냥 위협만 하려고 했는데 넘어지면 크게 다칠 것 같아.
살려준 값어치는 해야지. 안 그래?
이 색으로 하자.
드디어 밥값.
잠깐만.
두 명 다 침묵이야, 잡어!
이 색으로 하자. 색을 바꿔볼까? 제 색을 바꿔볼까?
드디어
빵.
좀 더 가까워져.
뭐야, 저거 안 죽었어 비앙카? 죽은 줄 알았는데?
바꿔볼까?
드디어 밥값을 하는 거야. 야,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야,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이 정도는 해줘야지.
오케이, 2대2야 얘들아. 딱!
아직 포기하긴 일러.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빈망.
손목이 아플 때마다 다들 병원에 가보라고 했는데 내가 봐도 대단해. 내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어. 이런 느낌. 빵. 하늘을
나이승.
빵.
드디어 밥값을 하는 거야. 뭐해, 계속 밀어붙여! 드디어 밥값을 하는 거야.
뭘 만드는 곳이었을까?
즉시 빼먹기.
이거하고 지쳤다는 소리 나지 않겠지?
이색으로 하자. 손목이 아플 때마다 다들 가보라고 했는데 빵. 다른 가. 공격하는 거 빵.
야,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있잖아.
사람 본성은 속일 수가 없는 법이야.
휴?
내가 봐도 대단해. 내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싶어. 특별한 힘을 보여줄게.
전장이 활성화됐어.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 해.
이색으로 하자. 보수는 챙겼어.
삶이 참 쉽지 않아. 그렇지?
이럴 수가. 안 될
이제 떠나긴 늦었어. 전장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으면.
얘 두 명이냐? 야, 포커전자 고맙다!
이색으로 하자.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몰랐어.
여기에도 드릴 만한 게 있을까?
사장님들 저 왔어요.
살짝 난 이기고 싶지 않아.
아!
잘 가.
다이! 나도 못 넘었어. <laughs>
잠깐만.
드디어 밥값을 하는 거야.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데.
아, 뒤에다 쓸걸.
찍어볼까?
조심해줘. 이 색으로 하자.
안녕, 널 폭발하니까.
조심해줘. 색을 바꿔볼까? 대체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데 될지도 몰라.
살리자. 살리면 돼. 와, 근데 쟤네가 팀이 엄청 좋네.
여기에
잠깐.
네가 해. 가만히 있어줘.
안녕.
생마다 아무것도 날 도와줘. 이 색으로 하자.
우와!
조심해줘.
나 너무 많이 맞았는데?
색을 바꿔볼까?
뭐 들어하는 거야? 금지구역 지정돼 있잖아.
빵.
왜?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타고난 킬러로군. 드디어 밥값.
왜요?
드디어 밥값.
색마다
이거 하고 지쳤단 소리는 하지 않겠지?
얘네 한 팀이 와버려가지고 이거. 어? 뭐야 이거?
잘해.
어? 니마? 니마!
못 들어하는 거야?
<laughs>
금지구역 지정돼 있잖아.
흔들림 없이 그림의 힘을 보여줄게.
아, 야, 금고 없다.
왜?
나이스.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사람 본성은 숨길 수가 없는 법이야.
야, 우리.
대체 색을 바꿔볼까?
안녕. 흔들림.
이 색으로 하자. 보여줄게.
날.
아, 네.
날.
그림이 너무 힘들어.
이걸 이렇게 진다고?
못 들어하는 거야?
<laughs>
이런 건 안 하고 싶어.
금지구역 지정돼 있잖아.
아, 근데 내가 못하긴 했다 방금 전엔. <laughs> 아, 근데 우리 금구 많이 쓰긴 해서 어쩔 수 없었다. 아차 싶으면 죽어야지. 내가 보기에 우리 팀 카티아가 오열하고 있을 듯.
왜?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머리가 핑핑 돌려.
잘 들어보세요.
너네 같이 가는 거요. 따!
아직 포기하긴 일러.
아, 제발 도발은 안 돼.
이 색으로 하자.
죽어! 죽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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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저건 내 거야!
색을
아, 누가 손 놨는데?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laughs>
나무도 많이 그렸었지.
너밖에 안 남을 거다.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 이 색으로 하자.
네.
색을 바꿔볼까? 눈이 두 개나 걸렸네.
드디어 밥값.
이놈 새끼!
이 정도는 해줘야.
죽어! 나이스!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맞고.
이 색으로 하자.
어이가 없네. 미친 전봇대.
엄마가 다른 느낌.
전장이 발동됐어. 이제 살아남는 거 말곤 나갈 방법이 없겠는데.
살짝만 열어볼게요.
이 색으로 하자.
금방 치료해드릴게요.
안 돼, 안 돼.
전장에서 이겼어.
대체 심심해져. 색을 바꿔볼까? 죽이고 싶지 않은데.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
이 색으로 하자.
아이.
그림이
겁나 세다, 쟤네.
어쩔 수 없지만 아쉬워.
아, 루크를 못 잡았. 잠깐만, 나 치감이 없지 않았나? 그거 아니었으면 진작 잡았을 것 같은데. 아, 오늘 왜 이렇게 아쉽지? 아씨.
하, 여기까지 할까? 이렇게 안 되는 날에는 원래 억지로 하면 안 되긴 해. 근데 뭐 안 됐다고 하기에는 킬도 많이 따고 방금 전에도 좋았던 것 같은데. 찐맛 간다. 광탈은 못 참지. 진정한 일이 사랑뿐이다 이거야. 뭐야, 누구야? 어? 이건 하지 말라는 님블에 계시죠? 근데 매칭 대기 인원 21명인데? 30초 넘으면 끔. 넉넉하게 줬다. 30초. 내가 이터널리턴 동접소 하고 있는데 나 보낼 거야? 날 보낸다는 건 이터널 리턴이 나의 건강을 생각해준다는 거겠지? 약속 지키겠습니다. 뭐야. 약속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님블 뉴런이 저 밥 먹으래요. 님블 뉴런이 똥 1위만 하는 나를 위해서 건강 챙겨주네. 즉시 밥 먹으러 가야지.